경제 전망은 다소 좀 매파적이었지만 단기 통화정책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노동시장 둔화 걱정이 조금은 더 컸고, 그래서 공격적인 금리 인하를 시사했던 FOMC다. 더 나아가서는 실제로 시장에서 가장 크게 걱정하고 있었던 경기 침체 위험을 어느 정도 해소시켜준 그런 이벤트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거를 추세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실질적인 추세 훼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이벤트 이후에 일종의 변곡점이 형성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그런 흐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상징하는 게 저는 지난 새벽에 있었던 주가 흐름이라고 생각을 해요. 찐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쌤 김진입니다. 오늘 필살기 시간인데요. 오늘은 좀 매크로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새벽에 FOMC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됐습니다. 새벽에 있었던 FOMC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뭐 이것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 전체에 나름의 유의미한 긍정적인 환경을 조금 제공했던 그런 이벤트라고 볼 수 있거든요. 최근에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가 많은 영향을 받고 있잖아요, 글로벌 요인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시장한테도 일정 정도 충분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이벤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FOMC 의미를 좀 정리를 해보고, 이게 전체적으로 글로벌 시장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도 정리를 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은 FOMC를 가지고 필살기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피디님 바로 시작해 보실까요?
새벽에 사람들이 주목하던 FOMC가 있었는데요. 우선 전체적으로 이거를 정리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파월의 연설 그리고 기자회견 뭐 요 정도만 가지고 우선적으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게 된다면 파월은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노동시장이 둔화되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다. 그런데 경기 부양보다는 위험관리 차원에서 금리 인하를 결정을 했고, 그러나 반대편에 있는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상방 위험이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뭔가 데이터에 입각한 통화 결정을 하겠다. 요게 파월이 이번 FOMC를 통해서 이야기했던 핵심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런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야기했던 부분은 굉장히 단기적인 측면이 강조됐던 부분인 거고요. 동시에 발표됐던 economic projection이라고 하죠. 연준의 경제 전망 그리고 점도표를 보게 되면은 조금은 더 다른 시사점이 도출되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만 말씀을 드려보면 그동안 글로벌하게 미국의 경기 침체 위험이 조금은 존재하고 있었단 말이죠. 어찌 보면 꽤 크게 존재하고도 있었는데 이 경기 침체 위험은 제한시켰고, 반대로 단기적으로는 완화된 통화정책을 시사하면서 금융시장 전체에 보면은 일종의 변곡점은 형성되지 않았고 나름의 충격적인 이벤트도 아니었고 어찌 보면 사실은 긍정적인 환경을 제공했던 그런 이벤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SEP, 소위 말하는 연준의 경제전망 보고서를 보면 다른 시사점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부분에 주목하면 될까요?
SEP라는 게 뭐냐면 연준에서 뭐 2025년, 26년, 27년, 28년에 GDP, 실업률, 물가 전망 이런 것들을 이제 전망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게 중요했던 것은 뭐냐면 마지막으로 발표됐던 SEP가 지난 6월 FOMC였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은 연준의 경제 전망이 없었어요. 그래서 요번에 발표되는 경제 전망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실제로 내용을 좀 보게 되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의외로 굉장히 매파적인 SEP였습니다. GDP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6월에 발표됐던 경제성장보다 2025년, 2026년 모두 다 상향 조정시켰습니다. 그리고 실업률 같은 경우에는 고용시장 둔화를 단기적으로는 언급했음에도 불구하고 2025년은 6월 전망과 똑같은 수준으로 예측을 했었고 2026년은 오히려 떨어지는 수치를 발표를 했고요. 물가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25년은 6월 전망과 똑같이 발표를 했습니다만 26년 전망 같은 경우에는 상향 조정시키는 그런 발표가 있었어요. 그러면 중장기적으로만 보게 되면 고용시장이 아직 그렇게 악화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지 않는다라는 뜻이고요. 오히려 물가는 기존에 생각하고 있었던 경로, 쉽게 물가가 안정되지 못하는 경로가 내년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요 내용만 딱 따지고 보면 금리 인하 여력을 굉장히 낮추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물가 전망은 올리고 실업률 전망은 그렇게 높이지 않았기 때문에요. 그랬기 때문에 사실 금리 인하 결정 이후에 증시가 보게 되면 SEP를 보면서 빠르게 하락으로 전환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자회견에서는 이 발표됐던 SEP와 경제 전망과는 다른 뉘앙스의 이야기를 했었고요. 주로 단기 포커스에 맞춰진 이야기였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고용시장이 둔화되고 있음이 확인되고 있는 것 같고, 세부적으로 볼 때는 현재 실업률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기 위해서, 현재 실업률이 유지하기 위해서는 빠르게 구인율이 증가를 해야 되는데 이 구인율의 증가도 보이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 물가의 상승 압력은 그래도 일시적으로 보는 게 맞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경제전망 이후에 빠르게 하락했던 증시는 또 기자회견을 통해서 일정 수준 회복하면서 마무리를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랬기 때문에 경제전망은 다소간 매파적이었고 기자회견과 연설문 자체는 다소간 비둘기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들 이번에는 점도표를 주목했는데요. 점도표 상에서의 시사점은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점도표도 중요했던 이유가 말씀드렸던 경제전망과 함께 6월 이후에 한 번도 발표가 되지 않았었고 처음으로 공개되는 거기 때문에 중요했죠. 그동안 FedWatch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올해 2025년에 세 번의 금리 인하를 할 확률이 거의 뭐 70%가 넘어가는 수준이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주식시장도 공격적인 금리 인하 가능성을 반영하면서 올라왔던 거죠. 그러니 이번 점도표를 통해서 시장이 실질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수준과 연준에서 생각하고 있는 수준이 어떤 갭 차이가 있는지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점도표였고, 그랬기 때문에 점도표도 매우 중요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번 점도표를 보게 되면 중앙값은 아니지만 이번에 금리 인하한 거 말고 추가로 두 번 정도 인하할 정도의 위치에 가장 많은 수의 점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 수준이 보통 보면 이제 3.5에서 3.75% 수준인데요. 그랬기 때문에 페드와치에서 그동안 기대했던 기대감은 2025년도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일정 정도 충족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2026년의 점도표를 보게 되면 굉장히 상제되어 있거든요. 이 이야기는 아직까지 2026년에 통화정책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컨센서스가 연준 위원들 사이에서도 형성되지 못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2026년도 조금은 더 완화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금리의 인하 시점은 파월이 시작할 수 있지만 최종적으로 내리는 시점에 대한 결정은 파월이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차기 의장이 할 수 있는 결정 사항이기 때문에 2026년 같은 경우 아직까지는 일종의 컨센서스가 형성되지 못하는 불확실한 수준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은 더 완화적으로 바뀔 수 있지 않을까, 연준 의장이 바뀌게 되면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재밌는 부분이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트럼프가 임명했던 연준 위원 스티브 미란, 이 사람이 이번에 투표에 참여를 했더라고요. 2025년도 점도표를 보게 되면은 뻘쭘하게 혼자 제일 밑에 이렇게 딱 찍혀 있습니다. 점도표가 익명성이 있는 건데 누가 봐도 아, 이 점은 스티브 미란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요거는 우스갯소리로 확실히 백악관에서 파견된 만큼 굉장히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이야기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경제 전망은 다소 좀 매파적이었지만 단기 통화정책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노동시장 둔화 걱정이 조금은 더 컸고 그래서 공격적인 금리 인하를 시사했던 FOMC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더 나아가서는 실제로 시장에서 가장 크게 걱정하고 있었던 경기 침체 위험을 어느 정도 해소시켜준 그런 이벤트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FOMC가 끝이 났는데요. 그럼 가장 중요한 거, 증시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어제 하루의 흐름만 보면 금리는 반등을 했고 증시는 혼조세 이런 수준에서 마무리를 했는데 요거를 추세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실질적인 추세 훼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생각을 해보면 3회 금리 인하를 올해 내에 할 것이다, 공격적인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요런 것들이 기대가 되면서 금리는 하락을 했고 증시는 상승을 해온 상태예요. 그래서 나름 이번 FOMC 이전에 가장 많이 걱정했던 것은 뭐냐면 요 이벤트가 재료 노출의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이벤트 이후에 일종의 변곡점이 형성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그런 흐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료 노출 효과로 이어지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보면 저는 경기 침체 위험을 제한시켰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경기 전망을 매우 부정적으로 하고 이에 맞추어서 공격적인 금리 인하를 하게 될 경우에는 증시가 하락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연준의 정책을 보면서 야, 정말 경제가 안 좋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증시가 상승을 마무리시키고 오히려 하락 위험이 증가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번 SEP를 통해서 본 GDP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히려 상향 조정됐단 말이죠. 그러니 전체적으로 경기 침체 위험은 제한되는 전망을 연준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경기 침체 위험은 제한적인 전망인 상황에서 단기적으로 공격적인 금리 인하를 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증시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굉장히 긍정적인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 이벤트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상징하는 게 저는 지난 새벽에 있었던 은행주의 주가 흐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은행주가 시중 대형 은행주를 중심으로요, 절대 다수에서 고가 갱신의 강세가 나타났었거든요. 이 이야기는 뭐냐면 미국 경제가 고용시장 둔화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는 악화되지 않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금리 인하까지 하니까 경기가 촉진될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진 거죠. 이러니까 thank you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전체적으로 제가 많이 느낍니다만 은행주가 상승을 하는데 증시가 부러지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번도 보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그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상징적으로 은행주가 앞으로 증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거라는 것을 보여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증시에서는 긍정적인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새벽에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은 주가가 하락했고요. 반면에 우리 시장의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면 FOMC와 별개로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엔비디아랑 브로드컴이 하락한 이유는 FOMC하고 좀 별개로 봐야 돼요. 왜냐면 얘네들은 시초가부터 하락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럼 뭔가 이슈가 있었을 텐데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중국에서 엔비디아의 칩이죠. 중국향으로 개발됐던 RTX 프로 6000D라는 칩을 수입하는 것을 금지하겠다, 구매하는 것을 금지하겠다라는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때문에 시초가부터 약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RTX 프로 6000D 많이 들어보지는 않은 칩인데 이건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H20과는 다른 제품입니다. 이 H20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가 중국향으로 만든 데이터 센터용 칩인 반면에 이 RTX 프로 6000D 같은 경우에는 연구소용 칩이거든요. 그래서 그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그렇게 타격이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또 엔비디아의 칩이 또 중국으로 수출되는 게 많이 막히는 게 아닌가? 요 정도의 심리적인 부분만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재무적으로 아주 큰 요소는 아니고 중국향으로 개발되고 있는 실질적인 데이터 센터용 칩에 대한 규제 조치 이런 것들은 없고, 실제로 중국에서는 이 칩이 없으면 AI 개발이 힘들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주가 충격이 있기는 했었습니다만 이 뉴스로 주가가 약세를 보였던 부분은 분명하나 이게 추세적으로 뭔가 의미 있는 변곡점이 이 뉴스 때문에 발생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동안 엔비디아는 좀 상대적으로 약했지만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던 거에 대한 반작용적 하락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생각을 하는 또 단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RTX 프로 6000D 같은 경우에는 HBM이 아니라 GDDR6를 채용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메모리를 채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지난 새벽에 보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종가상으로 생각했을 때 고가 갱신의 흐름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작 이 RTX 프로 6000D의 구입 구매 금지 조치가 실제로 아주 큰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라는 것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주가로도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직접적인 연관이 되어 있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주가도 고가 갱신 상황인데 어저께 조정을 받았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추가적인 조정을 받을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시장 전체로도 좀 확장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번 FOMC의 결정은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 전체적으로 생각을 하더라도 그렇게 부정적인 환경을 제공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결국은 단기적으로 공격적인 금리 인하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시장의 대부분의 종목들은 미국의 금리에 굉장히 민감하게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경기 민감적 요소를 많이 가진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라고 보면 우리나라 시장 전체 입장에서도 미국의 FOMC는 긍정적인 환경을 제공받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특별한 충격보다는 오히려 긍정 반응이 더 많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금리 인하 시에 비트코인이 이제 12만 달러를 돌파할 거라는 의견이 많았는데 결과적으로는 횡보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비트코인이란 자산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런 것 같아요. 이제 디지털 자산이 어떤 국면에서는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고 어떤 국면에서는 이더리움이 많이 오르잖아요. 근데 지금 이더리움은 굉장히 계속 좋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금리 인하 때문에 강한 탄력을 받지 못했다고 해서 디지털 자산, 이 crypto 자산의 상승 논리 자체가 훼손됐다, 무너졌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대신에 최근에 보게 되면 금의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편이잖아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제는 이 디지털 자산의 위치가 디지털 안전 자산의 위치가 더 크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금과 디지털 자산이 이렇게 엇갈리면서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최근에는 금의 상승이 좋기 때문에 이 디지털 자산이 좀 상대적으로 여류의 흐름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디지털 자산 같은 경우 차트를 보고 기술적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러려면 변동성이 높아야 수익이 높아지는데요. 그런 변동성의 시대는 지난 것 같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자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술적인 패턴을 이용한 어떤 트레이딩보다는 꾸준하게 가져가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렇게 꾸준하게 가져가는 전략 자체는 크게 문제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그렇게 판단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오는 27일 토요일 오후 2시에 아주 간만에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오프라인 세미나를 한번 좀 진행해 보려고 해요. 주제는 제가 항상 숙제처럼 가지고 있었던 전체적인 자산 배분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이용해서 신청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필살기에서는 새벽에 있었던 FOMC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정리를 해봤고요. 이게 미국 시장 그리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사실 오늘 요 말씀 드리려고 진짜 새벽 4시부터 일어나서 안 되는 영어 가지고 정리하고 고생을 했는데요. 제 이야기가 정답은 당연히 아니겠죠. 하지만 새벽부터 일찍 일어나서 계속 계속 고민하고 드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 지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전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투자를 응원합니다. 그러면 찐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